여드름이라는 녀석, 도대체 정체가 뭡니까?
사실 성인 여드름에 와서요, 제가 여드름이라고 하면 믿지 못하시는 분도 있어요.
네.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난 이때까지 여드름이 한 번도 안 났다. 맨날 이런 얘기하면 저 싫어할 것 같긴 한데요.
네.
제발 줄여주세요.
안녕하세요. 예뻐지는굿라이프 박소연입니다.
네, 피부과 전문의 김현진입니다.
네, 여드름 하면 왠지 젊음의 상징, 뭐 청춘의 훈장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데, 뭐 요즘에 어린 청소년뿐만 아니라 성인들도 성인 여드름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자, 오늘 예뻐지는 굿라이프에서는 여드름 완전 박멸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장님, 여드름 청소년 시기, 어린 시절에 다 끝낼 줄 알았는데 이 나이 들어서도 자꾸 따라오는 걸까요?
진짜 성인 여드름의 그 유병률이 굉장히 많아진 것 같아요.
네.
제가 처음에 개업을 한 20년 전만 해도 주로 여드름이라 그러면 청소년기 여드름만 많았는데 요즘에는 청소년기 여드름뿐만 아니라 성인 여드름도 너무 많아요.
네. 네.
근데 요즘 마스크 때문에도 더 심하게 많이 찾아오시는 것 같아요.
정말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인이 여드름을 좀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은데, 일단 여드름이라는 녀석, 여드름 도대체 정체가 뭡니까?
네, 도대체 왜 나는지 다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야, 이게 왜 나는 거야? 네.
이제 크게 네 가지의 우리의 그 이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첫 번째는요. 우리가 사춘기가 되면 이제 성호르몬의 분비가 되기 시작하죠.
네.
여성 호르몬, 남성 호르몬 나오게 되는데 이 호르몬의 분비로 인해서, 그러니까 호르몬이 첫 번째 원인, 피지선이 자극을 받게 돼요.
호르몬, 피지선 자극.
네, 피지선이 많은 곳이 어디냐면 얼굴하고 앞가슴, 등이에요.
아, 그래서 주로 거기 나는구나.
네, 그래서 그쪽에 있는 피지선이 왕성하게 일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네네.
왕성하게 일을 하게 되면 세 번째, 그 모낭 주변으로 각화증이 생겨요.
각화증.
네, 그러면 각화증이 생기면서 이걸 막게 되면서 고인물은 썩는다. 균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네 번째가 이제 균이 생기는 거예요.
균. 네.
그래서 여드름이 생기는 거예요. 이 네 가지 이유.
오, 여드름이 생기는 원리는 이런 거네요.
그렇죠.
네.
그렇다면 사춘기가 될 때 어떤 사람은 여드름이 너무 많이 나고 어떤 사람은 별로 안 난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게 이제 호르몬은 거의 다 똑같이 나온단 말이에요.
네네.
사춘기가 되면서.
네.
그런데 이 피지선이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 피지선이 있으면 여드름이 많이 나는 거고, 이 피지선이 비실비실비실 일을 안 해요.
피지선이 잘못했네, 잘못했어. 예. 그게 낫네요.
그렇죠.
부실한 피지선을 갖는 게 나은 건데.
네. 그러면 여드름이 거의 안 나거나 덜 나는 거죠.
네. 뭐 생겨도 좀 덜 나고, 네.
맞아요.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여드름도 보면은 사실 좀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뭐, 같은 여드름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건 아닌 것 같고.
여드름의 종류에도 네 가지가 있습니다.
또 네 가지.
네.
필기해야겠어요. 네 가지.
<laughs> 첫 번째가 whitehead. 하얗게 좁쌀 여드름이라고 얘기 많이 하잖아요.
Whitehead. 네네네.
이 좁쌀 여드름.
음,
그 다음에 블랙헤드, 코에 이렇게 있는 거.
있는 거.
그것도 여드름의 한 종류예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구진성 여드름이라 그래서 짜도 참 안 나올 것 같은 빨갛게 아픈 여드름.
아, 그거 너무 싫어. 그 제일 아파요.
정말 맞아요.
세상에서 제일 아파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그거의 단계를 지나서 고름이 찬 화농성 여드름. 그렇게 네 가지가 여드름의 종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화농성. 네. 음,
사실 블랙헤드는요, 별 문제를 안 일으켜요.
그렇죠. 예. 예.
보기가 싫어서 그렇지 그게 염증성 여드름으로 되지는 않는데, 이 하얀 면포성 여드름은요, 구진성 여드름, 화농성 여드름으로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흰 면포는 치료를 해야 되고, 블랙헤드는 네, 그냥 그거를 맨날 짜고 있고 하는 거는 오히려 거기 자극이 될 수가 있으니까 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 편입니다.
음, 네. 음, 그냥 둬도, 어, 그러니까요. 어, 네. 청소년기도 다 지난, 20년, 30년이 지난 이 어른이 돼가지고 나는 이 성인 여드름, 뭐 차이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너무 속상하죠.
네. 왜 갑자기?
사실 성인 여드름이 와서요, 제가 여드름이라고 하면 믿지 못하시는 분도 있어요.
네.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난 이때까지 여드름이 한 번도 안 났다.
어,
성인 여드름의 큰 특징을 보자면 일단 화장품의 무분별한 사용이 저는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네.
네.
화장품.
특히 얼굴이 건조한 사람들은 건조하기 때문에 이것저것 이것저것 너무 많이 발라요.
많이 바르죠.
그러다 보면 막혀요, 모공이. 쉽게 얘기해서.
아,
막히면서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생겨서, 네. 아니, 이게 그런 기초 화장품을 너무 겹겹이 여러 개를 쓰는 것도 문제지만 화장을 조금 장시간 오래 하고 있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좀 지우는 과정에서 클렌징이 좀 뭐가 좀 이렇게 좀 덜 됐다든지 이런 것들도 여드름으로 또 연결이 될 수 있나요?
너무 영향이 큰 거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여드름이 나기 시작하면 환자들이 대부분 화장품에 대한 욕심이 더 생겨요.
그쵸.
나는 피부가 나빠.
음.
그래서 이제 더 귀가 얇아지면서 이것저것 더 삽니다.
그렇죠. 이게 좋다고 하면 이거 쓰고, 이게 좋으면 쓰고.
네. 그리고 색조 화장이 진해져요.
가려야 되니까 두꺼워지고.
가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성인 여드름은 더 심해지고 하다 하다 안 되니까 병원으로 오는 거예요.
네. 이게 악순환 돼가지고 결국.
네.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술을 마신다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잠을 못 자면 여드름에 아주 악영향을 미치고요.
네. 아, 네.
그리고 여드름의 원인 중에 먹는 것과 여드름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오.
그래서 단 거, 케이크, 네, 초콜릿 이런 것들이 안 좋다라고.
밝혀진 게 있나요? 원장님 좋아하시는 거 아닌가요? <laughs>
<laughs> 그리고 또 튀긴 음식, 인스턴트, 밀가루 음식 이런 것들이 여드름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튀긴 음식. 밀가루를 튀기면 또 참을 수가 없는데.
맛있죠?
맛있잖아요. 먹고 싶네, 얘기하니까 또.
네, 너무 맛있죠.
예. 그리고 요즘에는 또 마스크 때문에 또 여드름이 또 생기는 분들도 꽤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환경이 좀 뭔가 좀 습하고 막 이러니까 좀 뭔가 좀 오염도 사실 돼 있고 마스크 안도 좀 슬기로운 마스크 쓰기 뭐 그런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그러니까 마스크 맞아요. 맞습니다.
여드름을 좀 막을 수 있는?
그러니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마스크 쓰지 말라고 해야 돼요. 사실 이렇게 피부가 안 좋은 경우에는 안 쓰는 시간을 늘려라. 그러려면 집에만 있어라. 이 방법밖에 <laughs> 없는 것 같아요.
그냥 회사를 다 그만둬. <laughs> 일을 다 그냥 때려쳐. <laughs> 그 방법밖에 없네요, 진짜.
왜냐하면 이 종이 마스크가 재질 때문에 여드름도 나는 경우가 있고 습기가 차면서, 근데 습기 안 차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요. 없죠. 방법이 없죠.
그래서 마스크를 쓰는 시간을 최대한 줄이자라는 방법밖에 없고, 그 다음에 세안을 조금 깨끗하게 더 신경을 써서 하고 집에 와서는 바로 마스크 벗고 깨끗하게 씻기.
줄이는 방법밖에는. 네. 자, 여드름 때문에 이제 고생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요런 아이템 정도는 기본적으로 다 갖추고 있을 것 같아요. 여드름 피부 전용 화장품이라든지, 여드름 스팟에 이렇게 딱 붙이는 패치라든지, 또 아니면은 여드름 이렇게 뽑아내는 압출기 같은 거 다 있으실 텐데, 일단 어성초, 티트리, 여드름을 좀 진정시켜 준다는 걸로 알려진 그런 여드름 전용 화장품, 이게 정말 효과가 있는지 일단 그것부터 궁금합니다, 선생님.
이런 것들에 도움을 받는 거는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다 테스트를 거쳐 나온 거기 때문에. 하지만 너무 맹신을 하면 안 된다.
이걸로 막 다 막을 수 있고 치료가 된다는 거는 아니다.
네. 그리고 이거를 발랐을 때 빨개지거나 자극감이 있다, 가렵다 이럴 때는 저는 중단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간혹 가다가 이게 무슨 내 몸에 있는 독소를 빼는 과정이니까 참고 써라 라고 하는, 그러다가 피부가 많이 망가져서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게 나하고 안 맞는다 싶으면 그냥 중단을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쓰지만 조심하시는 게 좋고, 어떻게 보면 이걸로 안 되면 이제 약을 쓰는데 약보다는 이런 것들을 먼저 해서 이걸로 좋아지면 약보다 더 좋을 수도 있죠.
네. 네. 그러니까요. 다 뒤집어지고. 네. 네. 일단 해보고, 네. 네. 그다음에 여드름 전용 패치 같은 거, 요런 것도 또 괜찮을까요?
네. 근데 패치도 써서 나쁠 거는 없어요.
네.
자극이 되거나 이런 게 아니라면 저는 써도 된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이제 문제는 화농성 여드름 너무 심한 분들 있죠.
네.
멍게 여드름 이런 경우에는 약을 먹는 게 좋습니다.
그거 어떻게 해야 돼?
이 멍게 여드름들은 뭐냐면 이 화농성이기 때문에 피부 안쪽이 녹아내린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짜는 걸 아무리 잘해도 농이 너무 밑으로 많이 잡혀있기 때문에 흉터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흉터를 100이 남은 거를 50%만 남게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성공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려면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약을 빨리 먹어주는 게 좋아요.
약을 일단 쓰고, 아,
그러니까 약이 무조건 나쁜 게 아니라 꼭 필요할 때는 써야 되는데 그 시기를 놓칠까 봐 저는 이런 것들을 조심해서 써라. 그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네. 근데 이제 뭐 화농성 여드름을 막 이렇게 덮여 있는 경우에 이제 병원으로 가는 게 맞지만 왜 한두 개 정도 이렇게 막 올라왔어.
네. 네.
근데 정말 저는 굉장히 세상에 여러 가지 유혹이 많은데 그 유혹 중에 가장 큰 유혹이 이 여드름, 싸고 싶은 그 욕망.
그쵸.
이것도 굉장한 유혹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집에서 하는 거 괜찮나요?
이제 우리 환자들한테 집에서 짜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하면 굉장히 당당하게 저는 면봉으로 짜요.
그러니까
아니면 기구를 샀어요.
압출기 같은
네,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위험해요.
거. 위험한가요?
면봉으로 짜도 제대로 안쪽까지 나오기가 어려워요, 일단. 그리고 그 주변까지 막 짜게 돼요.
그렇죠.
그러면 착색이 한 1mm가 남을 거 한 5mm가 남아요.
아, 그래서 약간 번지는구나.
네. 그러니까 자극을 너무 많이 줘야 돼요. 그리고 압출기. 난 압출기.
네.
그 압출기.
요즘 많이 써요, 젊은 사람들은.
그래서 제가 그게 또 우려가 되는 거예요. 병원에 쓰는 압출기는요, 한 번 쓰고 멸균 소독기 돌려요.
아,
근데 이거는 집에서 뭘 소독을 하겠어요?
네. 그쵸. 우리가 그냥 알코올 솜으로 뭐 닦지만 그게 완벽하지는 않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할 수 없죠. 네. 안 되죠. 네, 그래서 저는 이 압출기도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고,
요즘에는 뭐 줄여서 뭐 가드름, 뭐 등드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이거는 또 원리가 그러면 뭐 말씀하신 것처럼 같은 거겠네요.
들은. 그렇죠.
결국은 얼굴에 나는 거라.
네, 얼굴에 많이 나는 사람들이 가슴이나 등에도 많이 나고 치료는 똑같아요.
네. 음, 음,
이것도 짜야 될 건 짜고 딱딱한 거는 주사 맞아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딱딱한 거는 뭐냐면 켈로이드성 여드름이라고 하는데 주로 가슴하고 등에 많이 생기고요.
네네. 아, 그런 여드름도 있어요? 네.
그리고 턱 있는데 딱딱한 여드름 많이 생겨요.
음,
그거는 짜서 되지 않아요.
어, 짤 때도 너무 아플 것 같은데 이미 딱딱한데?
잘 짜지지도 않아요. 주사를 맞아야 돼요.
어.
주사를 맞아서 가라앉혀야 되고, 네.
가라앉혀서 처리를 해야 되는군요. 그러면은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샤워에서 그 샴푸할 때 흘러내리는 뭔가 그 샴푸의 잔여물 이런 게 등에 남아가지고 여드름을 유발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사실일까요?
그러니까 화장품 때문에 여드름이 유발되는 경우도 간혹가다가 있거든요.
네. 네네.
마찬가지로 샴푸나 린스, 바디워시 이런 것들이 나하고 안 맞아서 여드름이 유발이 될 수도 있겠죠.
음. 음.
그러니까 모든 샴푸가 나에게 가슴과 등의 여드름을 유발하지는 않겠지만 어떤 샴푸를 썼을 때 내가 가슴하고 등에 좀 많이 나더라 하면 한 번쯤은 의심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나한테 뭔가 자극이 되는 성분이 들어있는 게 아닐까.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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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여드름이 일단 났어요. 났는데 이제 피부가 원래대로 이제 뭐 짜고 치료를 받아서 돌아온다면 좋겠지만 이게 간혹 보면은 그냥 뭐 이렇게 좀 변색이 새까맣게 되는 경우도 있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움푹 패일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 이렇게 여드름 때문에 흉터까지 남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1번, 염증이 심할 때.
네. 아, 염증이 심할 때.
2번, 잘못 손을 댔을 때.
네.
그러니까 일단 염증이 심하다는 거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멍게 여드름이에요.
그쵸.
뻘겋고 화농성 있고 한 경우에는 그게 가라앉고 나서도 패인 흉터가 생길 수가 있고요.
화농성 여드름. 네.
빨간 자국이 굉장히 오래 지속이 되고 그 빨간 자국이 오래 갈수록 까맣게 착색이 될 가능성이 더 많은 거예요.
더 높아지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잘못 짰을 때 그냥 내버려 둬도 되는 거를 짰을 때는 심하게 잘못 건드렸을 때는 패인 흉터가 생기는 거죠.
되는 걸. 괜히 집에서 면봉으로 하다가. 그렇게 생긴 흉터를 뭐 피부과에서 좀 흉터 치료라든지 이렇게 해서 좀 나아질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레이저를 한다거나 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이게 너무 고민이 되시는 경우에는 이제 상담을 받고 치료를 하면 되는데 안 생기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네. 그쵸. 이렇게 그때그때 잘 치료하는 것도 일단 중요하고, 그럼 평소에 뭔가 좀 여드름이 잘 생기지 않도록 관리할 수 있는 어떤 생활 습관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있을까요?
네, 맨날 이런 얘기하면 저 싫어할 것 같긴 한데요.
네, 괜찮아요.
네, 잘 자고 잘 먹어야 됩니다.
해주세요.
<laughs> 식생활 정말 잘하고 이런 기본 생활 습관 잘 지키는 거는 1번이고, 그리고 화장품 제발 줄여주세요.
네. 너무 많이 쓰지 마라.
네,
이것저것. 자, 오늘 진짜 여드름에 대해서 정말 집중적으로 파헤쳐 봤는데요. 뭐 안 생기면 좋겠지만 생기면 빨리빨리 제때 치료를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예뻐집니다.
네, 자, 예뻐지는굿라이프 다음 시간에는 더 아름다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예뻐지세요.